와우, 86 나왔고요. 와우, 85.5. 와. 오, 볼스피드 88.
올라왔다.
가나요? 어떻게 좀 잘 맞았나요?
아, 잘 맞았어요.
올라가나요?
90%?
올라가나요? 와.
<laughs>
와. 대박. 와. 프록시마, 프록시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지금 닉네임은 임팩몬스터고요. 장타 선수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장타 선수.
네.
GND가 어떻게 되시죠?
GND는 지금 0입니다.
0?
네.
아, 혹시 볼 스피드가 어떻게 되시나요?
지금 최고는 93.
93이요?
예.
한번 진짜 93 치는지 한번 촬영 한번 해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갑니다. 1번 홀 스타트. 오, 첫 홀이라 아마 살짝 달래친 것 같습니다.
네.
82.9.
그만 가, 그만 가.
왜요, 왜요, 왜요?
너무 갈 것 같아.
오, Not bad.
<laughs> 아, 네, 좀 찍혀 들어갔네.
약간 우측.
운동을 얼마나 하세요? 하루에요? 매일 하세요? 네. 이제 하체는 그냥 이제 물론 하체가 두껍고 단단하면 좋은데
오, nice approach.
보여지는 게 여기가 두꺼워지니까
Good approach.
감사합니다.
오, 오, 나이스 파. 퍼터 구경 좀 시켜주세요. 퍼터 구경.
아, 네네.
뭔가요?
이거 브롬스틱입니다.
브롬스틱.
네, 제가 헤드만 리본롤로 해서 제작을 했습니다.
우리나라에 하나밖에 없죠?
이 상태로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우리나라에 하나밖에 없는 퍼터.
네. <laughs>
감사합니다. 약간 우측으로 열린 볼.
열리네요.
네, 살짝 열려 있습니다. 마음이 열려 있나요?
네, 항상 open mind.
<laughs> 항상 open mind.
<laughs>
오, 오, 잘 들어갔네요. 아, 아까비. 허이, 어우. 왼쪽으로 꺾여 있는 파4. 시동 걸고 있어요. 오, 볼 스피드 84.9.
죽인다.
컨트롤.
컨트롤 샷.
네. 어이구야.
Nice.
약간 우측에 떨어질 것 같습니다. 어우, not bad. 오, 잘 쳤어요.
감사합니다.
Nice approach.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깔끔하게 마무리하셨네요. 522m.
오, 85.1. 지금 몇 프로로 힘으로 치고 있나요?
한 60% 정도만 치고 있습니다.
아, 60%로.
네.
혹시 이렇게 장타의 비결이 뭐죠?
장타의 비결, 일단은 장비도 중요한데 운동도 해줘야 되고, 네, 그 몸의 코어랑 백스윙을 잘해야 됩니다.
예. 장비와 운동과. 예.
코어를 쓸 줄 알아야 되고.
아, 코어를 쓸 줄 알아야 된다.
네.
혹시 레슨도 혹시, 그래요?
네, 레슨 하고 있습니다.
그럼 어디, 어떻게 해야 되죠?
네. 지금 제가 충남 서산에서 하고 있고, 임팩몬스터 인스타 DM으로 주시면 됩니다.
네. 네. 임팩몬스터 밑에다 띄워놓겠습니다.
네. 출장 레슨도 하고 있습니다.
출장 레슨도.
네. <laughs> 조건이 맞으면 출장 갑니다.
그러면 어떻게 제가 볼스피드 지금 75 나오는데 저 몇 가지 가능할까요?
네. 일단 90까지 같이 올라가셔야죠. <laughs> 안 되면 될 때까지.
안 되면? <laughs> 될 때까지 집에 못 가는, 약간 무서운 레슨.
귀가 불가. <laughs> 네. <laughs> 네, 귀가 불가로.
임팩 몬스터. 안 되면 될 때까지.
안 되면 돼.
오, 볼 스피드가 68이 나왔는데요? 아, 킥이 안 좋다.
아, 조금 짧았다.
볼 스피드 68. 웬만한 남자 드라이버보다 멀리 나갑니다, 아이언이. 몇 번 아이언 치셨나요?
2번 컨트롤 쳤습니다.
아, 2번 아이언. 2번 컨트롤. 뭐죠? 이거 어디 거죠?
이거는 미즈노 헤드에 프록시마 샤프트로, 네, 니샤프트.
미즈노 헤드의 크록시마 샤프트. 샤프트는 다 크록시마.
네, 프록시마.
아, 프록시마.
네.
가슴에 있는 프록시마.
네, 프록시마. 이걸로?
뒤에 한번 보여주세요. <laughs> 프록시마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Nice out.
아, 길다.
Nice out.
감사합니다.
Good approach.
조금 길었다.
브롬마스터.
와, 이게, 와.
아, 약간 파워가 좀 컸습니다.
이게 기네.
홀 좌측 끝 정도 보시면
아, 보기 아까비. 표정 한번 찍겠습니다.
<laughs>
<laughs> 지금 심정이 어떠시죠?
아, 너무 창피해요. <laughs> 이걸 못 넣다니.
보기, 임팩몬스터, 보기.
<laughs>
파4홀입니다. 왼쪽은 페널티 구역이에요.
360m 파4.
조심하세요.
와우, 85.5.
아, 센서가 조금 잘못된 것 같아요.
와,
백스핀이 너무 많이 걸렸어요.
백스핀이 좀 많이 먹은 샷.
네.
볼 스피드 85에 57. 백스핀이 좀 먹었네요.
오, good approach.
아, 너무 올리려다 보니까.
Nice.
감사합니다. 이게 짧다.
Nice par.
나이스 파요.
감사합니다. 아, 버디를 못하네요. 큰일 났네.
드디어 나왔습니다. December가 one on한 홀.
네.
혹시 이거 one on 도전하시나요?
도전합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네. 몸살 이슈를 이기고.
네. 혹시 임팩몬스터님, 혹시 좋아하는 프로님 계시나요?
네. 전 WAD의 카일버크셔.
<laughs> 카일 버크샷.
네.
아, 혹시 한국 선수 중에는요?
한국 선수 중에는,
예. 좀 본인이 생각할 때, 이 사람은 진짜 장타자 추천하는 분이 계다.
네. 장타자.
예.
좀 몇 분 있죠. 최영민 프로.
누구죠? 최영민 프로?
네, 최영민 프로.
최영민 프로 멀리 치나요?
요즘에 이만한 팔뚝의 소유자.
아, 누군지 알아요.
네.
다음에 한번 소개시켜주면 한번 촬영 한번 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최영민 프로님, 추천하시는 프로님.
네.
일단은 one on 한번 가시죠.
알겠습니다.
오, 이거는 한 쉽지 않아 보이긴 하는데. 오, 포인트 88.
올라왔다.
가나요? 어떻게 좀 잘 맞았나요?
잘 맞았어요.
올라가나요?
90%?
올라가나요?
대박.
와,
<laughs>
3m, 3m.
와, 대박. 와, 프록시마 홍보 한번 하시죠.
프록시마.
프록시마 홍보하시죠. 홍보.
진짜 가벼워서 스피드는 빠른데 맞았을 때 토크를 밀어버립니다.
프록시마. 와, 프록시마.
네.
와, 혹시 프록시마를 쓰고 임팩몬스터를 구독하면은 저희도 이렇게 칠 수 있는 건가요?
장타의 비결. 네. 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레슨 오시면 제가 어떻게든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집에 못 갑니다. <laughs>
프록시마의, 자, 채널 이름이 뭐죠?
임팩 몬스터입니다.
임팩몬스터.
네.
이거 두 개만 하시면은 우리도 one on 할 수 있습니다.
네, 원할 수 있습니다.
와, 대박. 자, 남은 거리 3m. 이거 무슨 펫이죠?
알바트로스 펫인 것 같은데요?
알바트로스 펫 바로 갑니다.
<laughs> 네.
와!
와, 알바트로스!
와, 알바트로스를.
<laughs>
와, 알바트로스. 알바트로스 프록시마. 와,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저 찍었어야 되는데.
임팩몬스터.
<laughs>
알바트로스. 저 처음 봤습니다, 알바트로스.
알바트로스.
와, 축하드립니다, 알바트로스.
아, 저희 퍼팅 알바트로스.
임팩몬스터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니, 3m에 붙여서 3m.
알바트로스 나왔습니다. 알바트로스. 알바트로스 봤어요?
아, 봤습니다.
봤어요, 많이? 나 처음 봤는데? 살면서.
나 처음 봤어.
나 알바트로스 처음 봤어. 알바트로스 봤어? 아, 해봤어요? 해보셨나요?
아니, 퍼터 알바트로스 봤어?
퍼터 알바트로스. <laughs>
알바트로스.
와, 퍼터 알바트로스. 와.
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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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알바트로스 처음이신가요?
아니요. 지금 세 번째 정도 됩니다.
아, 그래요? 세 번째인가요?
네. 네.
저는 살면서
근데 이 거리에선 처음이에요.
알바트로스 처음 봤습니다. 와.
<laughs>
볼스피드 57.8.
아, 너무 땡겼다.
약간 왼쪽?
네.
아, 벙커.
진짜 잘 치셨네요.
아, nice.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오, Nice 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Wow. 86 나왔고요. 약간 나무 살짝 맞은 것 같아요.
예, 너무 맞았어요.
나무 맞았지만 330m.
<laughs> 네. 약간 페이드 내려다 보니까,
Wow. 오, good shot.
아, 조금 짰습니다.
부드러웠다.
이게 제 아이언, 제 웨지가 아니다 보니까 빌려 쓰고 있습니다.
Nice approach.
<laughs> 감사합니다. 와, 짰다.
아, 나이스 파.
계속 파만 하네요, 오늘. 아이고.
83.8. 약간 우측으로 하는 볼. 지금 몇 프로 정도 맞았죠?
지금 한 60% 정도밖에 안 돼요.
아, 60%? 지금 오늘 좀 살살 치고 있는 건가요, 이거?
몸이, 몸살이라서. 네, 몸살이시더라.
아, 컨디션 좋을 때 몇 정도 나오시죠?
컨디션 좋으면 이제 80 후반, 90대.
90대?
네.
아, 알겠습니다.
네.
오늘 감기 기운이라서 좀 감안하고 좀 봐주세요.
네. <laughs> 아.
오, 우측으로 가는 볼, 나이스.
와, 채가 안 돈다. 채가 안 돌아요. 방향.
오, 나이스 펫. 설마 들어가나요? 됐다. 아, 까비.
<laughs>
아, nice.
아, 고생하셨습니다.
Nice 파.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네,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어떻게 감기 때문에 어렵게 모셨는데, 후기 어떠셨나요, 오늘 촬영?
아, 네네. 일단 너무 대형 유튜버님, 유명하신 분과 함께 너무 재밌었고요.
아, 예. 아, 아닙니다. 예.
다음엔 더 좋은 모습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채널 홍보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임팩몬스터 지금 이제, 네, 제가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레슨으로 제 채널 열어놨습니다.
임팩 몬스터.
네.
지금 구독자가 어떻게 되시죠?
지금 한 400명 정도 되고 있습니다.
혹시 이벤트 가능하신가요?
이벤트 가능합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이름으로 할까요? 아니면 임팩 몬스터로 할까요?
임팩 몬스터로 하겠습니다.
임팩 몬스터 오행시.
네. 네.
그 상품 뭐 준비해 놓은 거 있나요?
상품 일단은 제가 그립 한 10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스팅비 그립.
그러면은 그 임팩 몬스터로 오행시 해서 가장 추첨을 통해서 스팅비 그립, 뭐죠?
네. 네. 네.
스팅비 그립이?
네, 스팅비 그립, 지금 이렇게 두 종류가 있고요.
네. 스팅비 그립 선물로
네. 네. 그립력이 어마어마합니다.
이거 써보신 분들은 아는데 스팅비 그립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저도 레슨, 제가 레슨 하나, 네.
네. 뭐 어떤 거요?
레슨 하겠습니다. 무료 레슨 하겠습니다.
무료 레슨? 몇 분 가능한가요?
세 번 하겠습니다.
세 분?
네, 세 번 무료 레슨.
세 분. 네. 많은 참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